오케이. 예. 치즈버거 세트 라지 치즈버거 단품한 맥너겟 맥플러리 초코 오레오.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이씨, 만원짜리야. 나와줘. 그러지 말아다. 어, 씨, 잡았, 잡았다. What? What the fuck? 아, 아, 야, 어, 이 큰 바늘을 본다고? 뭐가? What the fuck? 아, fuck. 아. 슛?
오이, 스키, 오이, 하이.
쓰레기 챙기고. 가자 이놈아. <laughs> 어? 가자. 맛있게 해줄게.
자, 이걸로 이제 무슨 요리 할 거냐? 저도 요리 이름 까먹었어요. 뭐 대충 이렇게 채 썰어주면 되는데, 아, 이 라이브니까 좀 준비해놨어요. 저는 구울 수 없으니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음? 찜기가 따로 있었는데 그 찜기 우대갈비 하다가 그 날려먹었거든요. 대충 홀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거를 쓱 올리면 좀 작은데? 대충 이렇게 하면 오케이. 아, 내가 좀 살짝 억울해가지고 빨간 약 오늘 깠거든? 여러분들 이게 제 빨간 약입니다. 부계정에 올렸어. 근데 언팔 백 명 와가지고, 아, 그래서 내렸잖아 다시. <laughs> 소통해요. <laughs> 아, 얘 나 정신 좀 차려. 디엠으로 좀 이상한 것 좀 그만 보내라. 오! 소스하면 안 되죠. 네. 간장, 참치. 또. Oh my god. 또. 아, 뜨거워. 뭐 끓이. 오케이, 뜨거운 기름. 슛! 오. 어! 오케이, 여러분들 얘는 일단 위험한. 미안해, 초보라 미안해. 파에 이렇게 싹 해가지고 소스 좀 해가지고 이렇게.
아야. 뭐 언젠가 또 하지 않을까? 재밌네. 만 원 주면 제로 투 수자 아, 그거 하시나요? 뭐하냐 한 개에 삼천 원에 쉐이킹한 거 하시나요? 얼굴 다 까놓고 삼천 원 받고 이제 사이버 매춘부 마냥 그냥 허리가 흔들어졌겠거든. 지금 주면 가능하냐고? 되겠냐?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해보자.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